총 게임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? 서든어택? 배틀그라운드? 오버워치? 실제로 대한민국 FPS 시장은 이 게임들이 장악하고 있죠. 이 구도를 깨려고 그동안 많은 게임들이 도전장을 내밀었는데 번번이 실패를 맛봤습니다. 근데 이번에 이 세 게임을 긴장시킬 만한 게임이 등장했습니다. 아직 개발 단계이긴 한데요. 이미 게이머들 사이에선 소문이 쫙 퍼졌죠. 진짜 재밌을까? 이 게임을 직접 플레이해볼게요. 이 게임은 바로 넥슨 지티에서 개발 중인 프로젝트 D입니다. 서든어택 투 만든 회사 맞습니다. 이 게임은 마치 앞서 말한 세 게임의 특징을 합쳐둔 것 같아요. 서든어택의 쉽고 속도감 있는 진행과 배틀그라운드의 뛰어난 그래픽, 흥행 요소, 거기에 오버워치의 개성 있는 캐릭터 특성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. 먼저 각국 여덟 명의 요원이 있고 저마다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한국 요원도 두 명 보이네요. 남성 요원은 적을 탐색하거나 해킹하는 능력이 뛰어나고요. 여성 요원은 아군 체력을 회복시켜주고 가까운 적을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. 역시 아이티 강국. 요원 성장에 들어가면 고유 랩톤과 장착할 수 있는 랩톤이 있습니다. 요원 꾸미기에 들어가면 개성 있게 꾸밀 수도 있고요. 알파 테스트 동안 공개된 모드는 오 대 오 폭파 미션밖에 없었습니다. 게임사에 문의해보니 추후 다양한 모드를 선보일 수 있게 논의 중이라고 하더라고요. 게임이 시작되면 상점을 열어 무기와 각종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라운드를 거듭할수록 돈이 쌓여가고 구매한 아이템은 팀원에게 나눠줄 수도 있습니다. 특이한 점은 팀 업그레이드가 있다는 것입니다. 기본 화기, 특수장비, 전설 강화를 각각 오 레벨까지 올릴 수 있는데요. 기본 화기와 특수장비를 올리면 무기를 강화할 수 있고요. 전설 강화는 회복도구, 방어구 등 보조 아이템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중 전설 강화를 오 레벨까지 올리면 저거넛이라는 아이템이 구매 가능해지는데 이거 그냥 사기입니다. 저거넛을 착용하면 Gatling gun을 든 채 이렇게 돌진이 가능하고요. 방어력이 삼천입니다. 뭐 목숨이 하나 더 있다고 보면 되겠죠? 방어력이 다 떨어지면 이렇게 벗겨집니다. 샷의 느낌은 타격감이 있고요. 현실적이고 반동도 실제처럼 느껴집니다. 꿀팁을 드리자면 큐 이 버튼을 누르면 몸을 기울이면서 쏠 수 있는데 벽에 붙어서 Q를 누른 채로 C키를 눌러 앉아서 쏘면 훨씬 더 멀리 쏠 수 있습니다. 이 게임이 너무 사실적이라 원래는 이렇게 총구가 벽에 붙어 있으면 총알이 막혀요. 근데 앉아서 지향 사격으로 쏘면 총알이 막히지 않고 나가는 거죠. 이게 게임사에 문의해보니 버그 같은 건 아니고 미묘한 각도 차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연습하면 더 수월하게 전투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날씨 시스템이 있어 모래폭풍이 오거나 비가 내리기도 합니다. 그러면 발소리가 줄어든다든지 시야가 가려진다든지 하고요. 파쿠르 액션도 가능합니다. 파쿠르 액션을 잘 활용하면 적이 전혀 예상치 못한 침투도 가능해집니다. 진짜 못하네요. 자동차나 상자 같은 구조물에는 숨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파괴도 가능합니다. 제가 이 게임을 직접 플레이해본 결과 개인적인 샷발도 중요하지만 전술적인 능력, 또 팀원과의 조합과 소통 능력을 통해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. 또 테스트 버전임에도 버그가 많지 않았고 다양한 총기와 부품들도 잘 준비가 돼 있었습니다. 십이월 이일 시작한 알파 테스트는 십오일부로 종료됐고요. 출시 기간은 아직 미정입니다. 아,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요. 넥슨 측에서는 다시 유저들에게 알파 테스트를 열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. 지난 이천십육 년 서든어택 투의 실패로 풍파를 겪었던 넥슨인 만큼 이번에는 확실하게 테스트를 거쳐 대중에게 선보이겠다는 거죠. 단단히 칼을 갈고 나온 넥슨, 프로젝트 D는 게임계를 평정하고 새로운 왕좌에 오를 수 있을까요? 지금까지 이포커스 곽동훈 기자였습니다.